그 음식 장사를 해가지고 음식 장사를 한 3년 모르는데 시작을 했지.
중국말도 모르는데?
생각보다 엄청 잘 돼가지고 막 줄 엄청 줄 막 서가지고 음식 장사를 해가지고 한 2년 만에 아파트를 샀지, 거기 중국에다가.
오, 진짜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네, 오늘은 또 이렇게 특별한 게스트와 또 함께 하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중한맘 어유라입니다.
<laughs> 중한맘 오유라.
<laughs>
네, 북한에서 언제 오셨죠?
북한에서 온 지 지금 5년 차 됐어요.
잠시만, 5년 차면 하나원 기수 몇 개요?
212기.
와, 나보다 후배예요.
<laughs>
왜냐면 <laughs> 아니, 저 197기거든요.
아,
아, 언니, 그러고 보니 언제 얼마 안 됐네요.
안 됐지 이제.
사투리 보이죠? 안 됐지? <laughs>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오늘 특별한 게스트도 모셔왔으니까 언니의 특별한 탈북 스토리를 들어보려고 하는데 함께 가시죠.
<laughs>
이제 저는 뭐 언니의 스토리를 대충 들어서 알고 있지만 탈북을 또 결심한 계기가 또 있을까요?
나는 어릴 때 12살 때 그러니까 혜산 쪽에 잠깐 갔었다가 중국이 되게 막 불이 번쩍번쩍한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거기 기억이 남아가지고 항상 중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내 혜산 쪽에 잠깐 장사를 왔었다가 어떤 여자가 우리 보고 중국에 갈 생각이 없냐고 해가지고.
아, 네네. 음. 음. 인신매매!
그치?
맞아요?
응. 그래서 언니랑 내가 같이 중국에 가게 됐지.
아, 그러면 몇 살까지 살다가 탈북을 한 거예요?
19살 때 탈북을 했지. 19살에.
어, 나랑 비슷하네요, 진짜. 오, 신기하다.
나는 그러니까 언니랑 같이 탈북을 했는데 언니는 그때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중국에 가자니까 안 가겠다고 해서 안 가겠다고 했는데 내가 그러니까 임신매매하는 여자가 중국에 가면 1년만 있으면 돈을 엄청 많이 번다고.
응, 응. 응. 그럼요. 당연하죠.
그래서 내가 키가 좀 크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언니 보고 우리 그냥 1년만 돈 벌어가지고 그냥 집에 가자 하고서 언니는 안 가겠다고 하는 거 같이 탈북을 하게 됐지.
네. 그러면 부모님한테는 뭐라고 말했어요?
부모님한테는 얘기 안 하고 북한에 우리 촌전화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냥 뭐 1년 돈 벌고 가자 생각하고 왔는데 이렇게 여태 못 가게 될 줄은 몰랐지.
어, 네. 아, 대박. 아, 근데 그렇게 떠나온 길이 그러면 이제 아예 못 간 거죠, 언니는.
지금 못 갔지.
그럼 부모님이랑 지금은 통화하시죠, 부모님이랑은?
이제는 10년 됐지. 이제는. 몇 번 통화는 했지, 돈을 보내고.
아,
근데 이제 안 간 지 10년 됐지.
어.
근데 중국에 갔는데 저희를 팔아 지금 시집 가야 된다는 거야 지금.
그 전에 압록강을 건넜어요? 두만강을 건넜어요?
저는 압록강.
압록강 해산 쪽으로.
응, 해산 쪽으로.
어, 그럼 중국 가서 시집을 갔어요? 19살에?
해산 쪽으로 갔는데 저희는 그 군대랑 같이 강을 건너가지고, 그러니까 국경경비대 군대랑 같이, 그러니까 저희가 막 국경경비대 이런 냉동빵 같은 거, 도로메기빵 같은 거 이렇게 중국에 넘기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밀수꾼처럼 하고, 그러니까 그 국경경비대랑 같이 넘었으니까 하나도 떨리는 것도 없고 우리 집 강변을 건너는 것처럼 나는 그냥 건넜지.
네. 아, 국경경비대. 아, 어, 어. 아, 밀수꾼처럼 그냥 헉, 위장하고. 응, 응. 그죠?
<laughs>
생각보다 압록강이 그렇게 막 무섭진 않았잖아요. 그쵸?
무섭지도 않고 엄청 쉽게 다른 사람들보다 완전 쉽게 갔지.
어.
그러니까 별로 막 떨리지도 않아가지고 뭐 우리 집 강 건너는 것처럼 그냥 어차피 돈만 벌어가지고 집에 가면 되는데 하고 이렇게 갔지.
맞아요. 음. 어. 그래서 가서 돈을 벌었어요?
그럼.
가는데 중국 그 배경 보니까 막 되게 멋있는 거야.
네네.
그래 막 엄청 신났지. 근데 점점 막 시골 쪽으로 가는 거야.
아,
한 이틀 동안 가는데 점점 가다 보니까 막 시골 쪽에 가가지고 그 순간에 막 점점 무서워지는 거지.
네네. 어, 그치, 그치. 나를 어디 못,
북한에서 한때 막 살찌면 막 피 뽑아서 팔고 막 응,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 혹시 그런 데 팔지 않나 막 무서운 생각 들어가지고 시골에 막 같은 데 도착했는데 우리 보고 시집을 가야 된다는 거야 지금.
장기매매. 아, 어.
그래가지고 나 북한에서 진짜 연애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지금 시집 <laughs> 남자 손 한 번 못 잡아봤어 진짜.
아, 연애 한 번도 못 해봤어. 19살까지? 아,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막 울었거든.
그치.
막 우니까 우리 언니는 그래도 나를 연애만 해봤으니까 울진 않았는데 내가 울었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 그러면 북한 다시 가라고 막 그러는 거야.
어, 응.
브로커가 그 여자한테. 중국말도 모르고 돈도 없는데 어떻게 다시 가?
갈 수 없지.
그러면 시집을 갈 건데 시내로 보내달라고 <laughs> 해가지고
아, 도시로. 그래서요? 시집 갔어요, 언니?
갔지 그나마. <laughs> 시내 남자로 그나마 선택해가지고 그 남자는 그때 26이고 나는 나이도 어린데 나는 19인데 너무 어리니까 나를 일부러 풀고 가지고 22살이라 하고 그리고 갔지.
어, 그래서. 어, 나이도 어리다. 거짓말 쓰고.
그래도 그나마 시집은 잘 간 편이야. <laughs> 북한에 있을 때부터 항상 장사 힘들게 해도 하루 먹고 하루 살아도 항상 그냥 신나게 살아가지고 막 울고 눈물 흘리고 이렇게는 안 살고 그래가지고 결혼 후에 내가 중국에서 즐겨 먹는 그 음식이 있었거든요.
응, 응. 진짜. 네. 어,
첨빙고즈라고 약간 햄버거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거기다 소세지, 계란, 막 상추 이렇게 넣고 하는 건데 그 음식 장사를 해가지고 그 음식 장사를 한 3년 모르는데 시작을 했지.
어. 우와. 중국말도 모르는데?
왜냐면 그거를 내가 즐겨 먹어가지고 매일 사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서 이거 배울 수 없냐고 하니까 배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중국 돈 4천 원을 내고 배웠지.
어. 응, 응. 이야. 네.
한국 돈으로 하면 70만 원 정도 내고 배워가지고 그거를 북한에 있을 때부터 원래 월세살이를 너무 해가지고 집이 없는 사람이 뭐 나라 없는 사람보다 더 하다고 막 그런 소리 있잖아.
응. 주인집에다. 아, 그래서 한국에서 집에 대한 집착이 많구나.
그치. 그리고 중국에서도 그런 집에 대한 집착이 있어가지고 집을 막 무조건 시내에 살려고 그 음식 장사를 했지.
음.
생각보다 엄청 잘 돼가지고 막 줄 엄청 줄 막 서가지고 중국어로 나 말할 줄 몰라가지고 어원 육원 이렇게 한 개 원 육원 이렇게 하는데 말 좀 우칼 육칼 하면 사람들이 알아를 못 들어가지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 장사를 하다 보니까 중국말을 빨리 빨리 배워가지고 음식 장사를 해가지고 한 2년 만에 아파트를 샀지 거기 중국에다가.
오, 진짜요? 어어. 아. 그쵸. 이제 하다 보니 사람 대상하게 되니까. 어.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다 꾸려놓고 한 2달인가 딱 살고 한국에 오게 됐지.
와. 어. 그러면 그 남편은요, 언니?
<laughs> 남편이랑 애기 아직 중국에 있지. 또 막 시집을 가니까.
와, 근데 언니 진짜 쿨하다. 이런 얘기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얘기할 줄 몰랐어요. 몰랐어요. 언니, 이거는 방송에 안 말했었잖아요. 그 언니랑 같이 촬영하면서 친해졌는데, 언니가 이걸 방송에서 말하지 않았어요. 거기서 시집 갔댔다는 거 처음 들었어요. 애기도 있다는 거.
그치. 지금 애기 지금 10살이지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그 남자 만나서 내가 마음에도 안 들어온 남자랑 진짜 사는데 그냥 어차피 할 수 없으니까 북한에 갈 수도 없고 하니까 그냥.
그건 당연한 거죠. 그치.
근데 문제는 언니랑 3년 동안 아예 연락도 못하고 연락을 안 시켜주는 거야. 왜냐면 그 브로커가 언니랑 만나면 둘이서 도망친다고, 응, 도망치는 게 많다고 연락을 안 시켜줘가지고 맨날 그냥 처음에 가서는 하늘 보면서 맨날 울었지 그냥.
아, 짝짝꿍 해가지고 도망칠까 봐.
나 진짜 그렇게 울어보기는 중국에서 진짜 중국에서 매일 하늘만 보면서 저녁마다 매일 울었거든.
아, 그치. 19살이면 뭘 알아.
처음에 이 뭐지? 나 아직 손도 못 잡아봤으니까 그 남자랑 <laughs> 밤에 지금 자야 되는데 나한테 손이 오면 탁 차버리고 막 이랬거든.
응. 아, 진짜요?
응. 그러니까 아마 그 브로커한테 전화했나 봐.
아, 아, 이 사람이 어떻게 된 거냐?
어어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 막 그러면서 나한테 전화가 오는 거야.
어,
그 브로커 여자가. 언니 얼굴 못 벌고 말이 안 통하고 그래 그냥 거의 그냥.
음.
근데 문제는 임신 지금 한 달,
20살에 그러면 아기를 가진 건가?
그치, 19살에 가가지고 두 달 만에 아 그래가지고 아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나는.
어, 어, 어. 20살에 아기가 생겼구나. 음.
아직 애기 가질 그런 마음도 없었고 이제 진짜 <laughs>
마음 준비가. 조금 이제 중국에서 내가 돈도 벌고 막 이랬는데.
너무 힘든 단계인데 지금 막 임신도 되고 해가지고.
음, 음. 그때가 제일 좀 힘들었구나.
근데 일단은 언니랑도 대화할 사람 없고 언니랑 대화해야 되는데 언니랑도 통화를 안 시켜주고 연락을 아예 안 시켜줘가지고
그쵸. 그래서 언니랑은 언제 통화가 된 거예요?
3년 만에 그 브로커 여자한테 그것도 돈을 내가 줘가지고 좀 언니랑 연락 시켜달라고.
어, 어. 주고. 얼렸구나.
그래서 언니랑 <laughs> 겨우 만났는데 문제는 언니네 쪽에서도 아예 연락을 못하게 하거든.
어, 어.
우리 나랑 도망칠까봐.
아,
핸드폰 카드를 이렇게 꺼봤는데 막 그 남편이 이렇게 꺼봤는 거야. 그러니까 통화를 아무리 해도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어머야. 기가 막히다.
우리 언니 나중에 여러 번에 그렇게 된 거야.
응, 응.
그래가지고 그 남자도 우리 언니를 항상 믿지 못하고 도망칠까봐.
음.
그래가지고 언니랑 같이 한국에 올 생각을 하고. <laughs>
언니랑 만나니까 이제 둘이 짝짝꿍해서 이제, 어,
아니 그 사람을 믿어줘야 되는데 안 믿으니까 이제는 뭐 어차피 안 믿어줄 거니까 그냥 한국에 왔지.
음. 그럼, 그리고 어차피 또 마음에 없는 결혼인데 팔려가서 어쩔 수 없이 내가 선택을 한 거잖아요.
아, 저는 우리 쪽에 그러니까 북한 여자 사람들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원래 북한 사람들 아는 사람이 있으면 뭐 한국 가는 선도 알고 막 이렇게 있는데 우리 동네는 북한 사람이라고 한 명도 없거든요.
응, 응, 응. 그쵸. 음. 시내니까 또 더욱이 없겠다.
응. 그래가지고 원래 뭐 한국 가는 줄 생각도 못했지 나는.
음.
근데 저희 브로커 여자들랑 한 번은 전화했었는데 다른 여자가 받는 거예요. 근데 다른 여자가 받는데 그 번호를 다른 여자가 지고 있었는데 그 여자가 북한 여자인데 에, 그 여자 북한 여자니까 나는 나름 반가우니까 계속 통화를 했죠 그 여자랑.
아, 네. 그치, 말이 통하니까, 간만에.
<laughs> 예. 그 여자가 한국 가는 그거에 대해 얘기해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태국 쪽으로 가면 돈 하나도 없이 가는데 엄청 위험하다 막 칼 같은 거 준비해가지고 가야 된다 막 그래가지고 막 진짜 무서웠고 그렇지.
네, 맞아. 음, 음.
그래도 한국 가고 싶었지 그때는.
그쵸. 가야지.
그랬다가 우연히 그냥 괜찮은 브로커 만나가지고 아니 돈은 좀 많이 내는데 태국 쪽으로 안 오고 바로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왔지.
어. 오. 비행기 타고 왔다고요?
<laughs> 중국에서 태국, 베트남 막 아니 태국 막 이런 데를 안 오고 쉽게 왔지 좀.
중국에서? 어어.
언니하고 내가 운이 좋아가지고 되게
그러면 중국에서 바로 한국으로 비행기를 탄 거예요?
중국에서 <laughs> 아, 중국에서 이거는 브로커가 말하지 말라라 해가지고.
어. 빨리 말해줘. 아, 진짜요?
근데 여튼 좀 다른 사람보다 쉽게 그러니까 중국에서 한국으로 왔지.
어. 와, 대박이다.
이 사람 막 아고강 건너고 막 이렇게 안 하고 어.
어, 아, 저는 나 찌그러지는 악어강도 건너고, 태국 이민국 수용소에도 가고,
우리는 아까 우리는 좀 남들보다 특별하게 좀 이렇게 왔는데 그 인천공항에 딱 왔는데 국정원 사람들이 딱 마중 나 있는 거야.
편하게 온 거죠, 그러면. 어.
<laughs> 그래.
그치, 그치. 그 다음 그 차 타서 이동해야 되잖아요, 국정원으로.
응. 그치. 그 국정원에 딱 왔는데 애들이 막 북한 사람도 엄청 많이 있어가지고 너무 반가가지고 나는 북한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반가가지고 근데 나는 왕따지 나는.
어.
왜냐면 그 사람들은 다 태국 쪽으로 오면서 다 서로 친해져가지고 서로 다 아는 사이인데 어, 우리는 언니하고 둘이 달랑 왔으니까 완전 왕따지.
아, 맞아요. 다 이제 끼리끼리 다 뭉쳐있잖아요. 어, 쟤는 뭐야, 막 이러는 거지.
아는 사람 하나도 없고 우리는 또 막 어떻게 온지 사람들이 막 우리처럼 온 사람이 없더라고 거기는 또.
음, 그쵸. 아, 처음 들어봐요. 비행기 타고 왔다는 거.
그러니까 국적이 중국 국적이 있어서 이렇게 온 사람은 있어도 우리처럼 이렇게 온 사람은 없더라고.
어.
얘기는 했는데 아무리 얘기해도 거기서는 뭐 한국 간다고 얘기를 해도 안 믿는 거예요.
어? 아, 안 믿어요?
설마 설마 뭐 한국 가 너가 갈 수 있겠나 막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아, 그래서요?
그래 일단은 말은 했지만은 그 떠나기 딱 이틀 전에는 얘기를 안 하고 일단은 그래도 모르니까 정답 간다고 하면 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 이틀 전에는 일단은 나가고 전화를 했지.
그쵸, 저 또 잡을 수 있으니까. 그냥, 어,
지금 한국 간다 하니까 일단은 안 믿지. 그때도 안 믿지.
어.
한국 도착해서 안 믿지.
그래서 도착해서 전화하니까 뭐래요?
<laughs>
우시나요, 혹시?
도착하니까 그냥 이렇게 갈 수 있구나.
어. 아니, 뭐야, 남편이 너무 쿨하잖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쿨해요? 아메리칸이에요? 아니, 보통 이제 뭐 북한 와이프가 이제 도망을 쳤다 이러면 경찰에 신고하고 난리거든요, 보통 남편들은.
경찰에 신고해봤다지. <laughs>
진짜? 그럼 애기한테도 언니는 말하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한테는 말 안 했는데 그때가 애기가 그때 5살이었는데 애기 보러 1년 후에 애기 보러 갔었지.
음. 오, 야.
응. 애기 보러 갔었는데 남편이 막 무섭게 나오는 거야. 막 경찰에 신고하겠다느니 어쨌든 여튼 좀 무섭게 나오는 거야 막.
애 데려갈까 봐 그러나 보다.
그러니까 내가 막 애를 빼내가지고 도망칠까봐 약간 그래가지고 막 여권이고 짐이고 뽑아가지고 다른 데 다 숨겨놓고 있잖아.
어, 어. 아,
그래도 그 우리 집에 원래 있었는데 집에 안 있고 다른 데 호텔 같은 데 잡고 있잖아.
어, 어. 다른데, 어, 어, 어.
거기 있다가 이제 막 무서운 거야. 다음에 가기 무서운 거야.
그치, 그치. 이젠 무섭지. 이젠 전화로만 해야겠다.
어. 응, 그래서 전화를 막 하고 애한테 그냥 돈이나 좀 보내주고 지금 그러는 상황이지 지금.
음.
아니요?
결혼하셨어요. 새 출발하셨습니다. 근데 되게 나는 깜짝 놀랐던 게 언니가 이제 틱톡 스타예요.
응.
가족끼리 하는데 가족이 다 틱톡 스타거든요. 한 15만? 20만 그렇게 팔로워, 18만 팔로워가 있는데 남편분이 난 무슨 모델인 줄 알았다니까요?
18만 넘어요 지금. 응. 아, 남편이 다 그러는데
중국 배우인 줄 알았어. 어어. 진짜 근데 왜냐면 언니가 꼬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연하남이거든요?
<laughs>
진짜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 애기가 그냥 잡지 모델이에요. 인형이에요.
그 어디 가면은 다 남편이 연예인보다 더 잘생겼다고 막 그런 소리 진짜 많이 듣는데 한국에 아직 잘 못하니까 영어랑은 잘하는데 한국말을 잘 못하니까.
어. 맞아, 맞아. 어, 어. 한국말을 잘 못하시거든요. 중국 분이신데. 어.
그러면 이제 한국에 딱 처음 왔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한국에 딱 왔는데 일단은 공기가 그냥 확 틀리는 거지 그냥.
아, 중국이랑은 이제
와, 비행기 딱 탔는데 그 항공사들이 그 뭐지?
너무 예쁘잖아요.
항공 안내원들이 너무 이쁜데 여자가 봐도 너무 반할 정도로 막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너무 이쁜데 비행기 타서 막 날아갈 느낌이지 그냥.
그치? 그죠? 아, 그쵸.
와, 진짜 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인천 그 바다 쪽에 딱 지나가는데 차 타고 와, 그 공기가 막 그냥 살 것 같고 그냥 살 것 같고 한 1년 동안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그냥 살 것 같지.
인천대교. 그쵸, 그쵸. 아, 진짜.
공기가 너무 좋고 일단 화장실이 되게 나는 <laughs>
<laughs> 언니는 화장실 가서 두루마리 이렇게 안 했죠?
아니 나는 화장실이 되게 이게 뭐 북한이나 뭐 중국이나 뭐 종이를 항상 갖고 다녀야 챙겨가 다녀야 되는데 이게 화장실이 일단은 나는 제일 너무 좋고
그쵸. 너무 그리고 또 쓰기도 또 되게 어렵죠, 우리한테는.
<laughs> 비덴지 뭔지 난 그런 거는 뭐 쓸 줄 모르고 일단은
나도 몰라요. 나 비데도 하나도 몰라요. 난 화장실 들어가면 일단 내리는 거 있어야 돼. 그거 없으면 화장실 안 봐.
그러니까 내리는 거 하고 휴지만 있는 것만 해도 나는 되게 행복해.
그러면 한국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어요?
한국에서 아들이 그러니까 더 좋은 대한민국에서 좀 잘 살면 좋겠어요.
네. 연예인으로.
<laughs> 연예인으로.
<laughs> 아,
아들 이름이 중한이거든요. 우리 중한이가 나중에 중국하고 한국의 <laughs> 스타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유라 언니의 꿈도 응원하고 또 저희 시청자분들도 항상 또 그 꿈을 응원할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 또 정말 험난하고 또 인신매매로 또 팔려갔던 또 그런 정말 힘겨운 탈북 스토리를 여기에서 솔직히 털어놓기는 힘들어요. 힘든데 그래도 쉬운 결정을 해주셔가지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중한 베이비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릴게요.
구독!
안녕히 계세요.